여러분, 저희가 드디어 부산 벡스코 지스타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와!
진짜 이날만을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. 수많은 인파들과 수많은 BJ들이 한 곳에 모인 이날만을 기다렸습니다.
야, 아니 잠깐, 아니 왜 이렇게 신났어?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제가 이 수많은 사람들한테 입냄새를 안 난다는 걸 해명할 수 있는 이날만을 기다렸습니다.
잠깐만.
감사합니다.
아니, 잠깐만. 뉴스가 하나 뜬 것 같은데.
자기?
유튜버 장명준 부산에 도착.
내가 온 게 뜬다고?
부산의 입냄새 주의보 발령.
아니, 잔말 말고 바로 확인하러 갑시다. 아니 여기 사람들이 오늘 지금 너무 많이 왔는데 일단 모셔볼게요. 이게 제 입냄새 혹시 나는지 안 나는지.
아니 지금 겁먹으신 것 같은데?
네, 그럼 자,
생명보험 드셨나요?
아니 쇠 냄새가.
입에서 쇠 냄새가 난다고요?
아, 네, 금속 냄새가 나는데요.
<laughs> 냄새가 좋은 냄새인가요? 나쁜 냄새인가요?
아니 나쁜 냄새.
<laughs> 형님한테 가볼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, 형님 안녕하십니까?
형님 안녕하십니까?
아, 형님 안녕하십니까?
형님. 반갑다.
제 입냄새가 너무 억울해가지고 제가 안 나는데 시청자들이 저한테 계속 입냄새 난다고 해서 억울해가지고.
형님.
봤을 때는 뭐 냄새 안 나게 생겼는데.
네, 저 진짜 안 나요. 저 아니 왜요? 아니 왜요?
형님 참으세요. 형님.
아니.
냄새가 좀 왜 이래?
아니, 형님 참으세요.
아니 왜 정색을
참으세요.
아, 좀 심하네.
하세요? 이 형이 장난이야, 장난이죠, 형님.
아니 여러분들 좀 심하네요. 아, 행사장까지 왔는데 양치를 안 할 줄은 저는 한 거예요?
양치한 거예요. 네.
다시 한 번만. 똥 냄새 나.
됐어, 이 형 코가 안 좋아. 야, 됐어. 이 형 코가 원래 안 좋은 형이야.
옆부스에서 왔는데 뭔 냄새야 이거?
<laughs> MSG 너무 쳐, 이 형들.
어우.
아, 됐어.
아니 진짜야.
됐어, 이 형들 거 이제 편집할 거야.
어때요?
표정을 이렇게 찡그리시네.
약간 같아요. <laughs>
아, 웃길라고 너무 MSG 넣는다.
아, 저.
예, 지금 20명 정도가 제 입냄새를 맡는다고 다 줄 서 있는데.
<laughs> 아, 근데 우리 꿈나무들 어떻게 키 안 크는 거 아니야?
아, 무슨 소리야. 일렬로 그럼 제가 크게 불겠습니다. 하나, 둘.
<laughs> 야야야야, 자 일어나.
야, 오바자, 야, 너네, 야, 오바, 야, 너, 야, 비틀거려.
저, <laughs> 어때, 지어 냄새 어때,
야.
진짜 요거는 입을 잘라내야 해요.
<laughs>
야, 너 몇 살이야? <laughs>
아니 왜 중학생이랑 싸워?
여기 이설님도 계시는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제가 지금 원래 비염이 심해서 냄새를 잘 못 맡아요.
아, 그래. 그래도 어차피 제 입에서 꽃향기가 나기 때문에 그 비염을 뚫어줄 겁니다.
아, 지금
네. 어? 썩은 내가. 아, 죄송해요. 아니, 제가 너무 솔직하게 말하는 걸 좋아해서. 취두부.
이런 무슨 냄새?
<laughs> 아니 리얼. 아, 그래도 일단 비염 완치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저 덕분에 비염이 완치된 거니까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하루도 안 좋은 날만 계속 있길
명이시네요, 네.
아니 이거
바라겠습니다. 지스타 넷마블 부스 앞에 왔는데 A3 Still Alive, Seven Knights 2, King of Fighters All Star, Blade and Soul Revolution. 여기 시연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억울해가지고 내가 진짜 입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오늘 시연을 해봐야 될 것 같아, 진짜로.
아 여기
잠깐만, 눈이 마주쳤는데, 아 잠깐만, 평소에 이 넷마블 게임을 좋아하시나요?
네, 제일 좋아합니다.
제일 좋아한다고요?
네. 오늘부터 넷마블이 싫어질 것 같아요. 저 다른 데로 가야겠어요.
<laughs> 아니 너 때문에 내 맘을 싫어하신다잖아.
야, 네, 죄송해요. 넷마블 화이팅!
죄송합니다.
넷마블 관계자분들, 저 넷마블 사랑합니다.
<laughs>
Play your sexy, sexy trumpet.
여기 네 자리 있잖아. 내려와 자라고 냄새 나니까.
뭐 냄새가 나. 방금 씻고 왔는데.
아니, 아 물어봐 형들 난다고 니.
아, 형, 저 입냄새 나요? 아니 진짜 솔직하게.
아 지랄하지 마.
아니 한번 진짜 맡아봐요. 저 진짜 입냄새 안 나요, 진짜.
아 꺼져 씨발. 아!
네. 아, 진짜 나는지 안 나는지.
씨, 우리 팀 입냄새 몬스터 출동.
이 새끼는 반칙 아니야?
야야야.
누가 우리 현성이 괴롭혀?
야, 뭐야 임마. 야,
누가 출동.
와,
야, 이 짠물섬 새끼들!
야, 니 입냄새.
이 짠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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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 주먹질 안 하고 입냄새로 싸우고 있어.
야,
<laughs> 와, 이거 벽이 금가고 있어.
와, 이 자식 식후염이
와,
<laughs> 와,
문 열어.
와, 동현이 형 똥 먹었어요?
아니, 페브리즈 먹어 아침마다.
그게 더 이상한데요? 둘 다 개쩐다 진짜로.
장명준. 야, 니 걔 집 나가서 자. 니 냄새가.
이 짠물섬 새끼들이.
<laughs>
Play your sexy, sexy trumpet.